뭐나? 한일이잖아, 타자.
오늘은 턱코치 야구 교실에서 일요 청백전을 한다. 경기 전 코치님 지도에 따라 간단히 몸부터 풀고요. 평상시에 계속해 왔는지 열심히 따라하네요. 이제 같은 팀 동료들과 감독님과의 미팅 후 포지션 및 타순 확인 후 시작했습니다. 상호간의 예의. 후니는 외야수이긴 한데 내야에서 공을 빠뜨리지 않는 이상 안 올 듯하네요. 드디어 타석에 들어설 준비하는 우리 후니. 초구 볼. 2구 스윙 1-1. 3구 스트라이크. 주제 불리한 카운트. 4구는 볼.
좋아, 좋아.
나이스 선구안. 5구는 과연 헛스윙 삼진.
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.
비록 안타는 못 쳤지만 즐거운 두 아이들.
차렷! 차렷! 팔부 무익 경매!